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솔잎사가 연살구 핑크하고 이제 일반 분홍색하고 있거든요. 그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렇게 뭉쳐져 있어서 되게 진한 핑크색처럼 보이는데 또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상대적으로 얘는 거의 흰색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오전에 유튜브에 올려드린 게 182번의 핑크색하고 이 연살구하고 뜬 게 이거고요. 이거는 이거하고 이거 핑크색하고 뜬 거예요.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게요. 이렇게 보니까 또 그냥 살짝만 진하죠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7mm로 떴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모카색 솔잎사 하고 1933번하고 이만큼 뜬 거고 2100번하고 이만큼 뜬 거예요. 색감이 비슷해서 크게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네요. 근데 2100번으로 뜬 게 살짝 더 밝습니다. 약간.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1933번하고 여기가 2100번하고, 그리고 모카 저 솔잎사하고 같이 이렇게 뜬 거예요. 요 정도. 이렇게 보니까 색이 좀 잘 보이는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7mm 바늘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